5강 열등감의 치유 1. 수치심 죄책감으로부터의 자유함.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손을 내미셔서 우리의 때묻은 모습, 있는 모습 그대로 붙잡으시고 받으시고 사랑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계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의 귀를 열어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옵소서. 우리의 온 영혼이 깨어서 주님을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만지게 하시며 주님의 그 향취를 우리가 먹고 마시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올해는 산의 꽃이 유난히 많이 피고 아름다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려고 강렬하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향한 그 사랑을 빨간 꽃으로 표현하시는 것 같습니다. 피를 토하듯 강렬하고 간절한 프로포즈를 하고 계신다고 받아들여집니다. 꽃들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꽃들이 영광스럽게 여겨집니다. 모든 피조물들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이 다 깃들여 있는데 피었다가 지고 없어질 이 꽃들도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키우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어서 지은 우리는 어떠할까요? 우리는 이 꽃보다 더 소중하고 귀중한 존재입니다. 이 작은 꽃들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번져나오는데 우리에게는 그보다 엄청난 하나님의 영광이 입혀졌고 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가 옷을 입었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한번 크게 외쳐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나는 이 세상 누구와도 같지 않은 독특한 존재입니다. 장미꽃이 아름답다고 모든 꽃들이 다 장미꽃이 되겠다고 하여 온 천지에 장미꽃만 있다면 이 세상은 절대로 아름답지 않습니다. 각종 들풀들이 꽃을 피우고 제비꽃, 진달래 등 각기 이름 모를 꽃들이 다양하게 피어 있을 때 아름답습니다. 산 한 구석에 보면 눈에 띄지도 않게 작지만 열심히 피어 있는 꽃들이 있습니다. 제각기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몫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똑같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가 다르기 때문에 이 세상은 조화를 이루고 아름답습니다. 합창단이 전부 다 알토나 소프라노만 있는 것보다 알토, 소프라노, 베이스, 테너 등 다양한 파트가 있어서 그것이 어우러질 때 정말 아름답습니다. 우리들은 사랑받게 되면 자기 자신에 대해 소속감이 생깁니다. 누구도 나를 싫어하지 않구나. 누구도 나를 미워하지 않구나. 누군가가 나를 미워할지라도 나는 어딘가에 담겨지고 있어. 나는 받아들여지고 있어. 이럴 때 소속감이란 것은 우리 안에 행복을 주는 중요한 한 요소가 됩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입니다. 하나님은 내 감정의 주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관계의 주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는 매 순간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도록 우리가 내어드릴 때 우리 안에 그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힘들고 불편할 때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주님께 드리고 있는가? 이 상황을 주님께 통치받고 있는가? 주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그 순간이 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먼저 떠올려야 합니다. 그 생각으로 다시 그 일로 돌아가서 내가 힘들고 짜증나고 화가 나고 우리 주변의 일들이 우리를 혼란케 하더라도 이 시간을 주님께, 이 상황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선포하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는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맡기지 않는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주인백. 저 역시도 이렇게 말씀을 해놓고도 어떤 순간에 돌아보면 내가 이 시간에 주님의 통치를 구하지 않으며 이 상황 가운데 주님의 왕되심을 인정하지 않고 내 스스로 주인이 되어서 살고 있었구나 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이 주인 되심을 선포하며 모든 상황에 주님이 나를 다스리시도록 지금 이 시간에 주님이 친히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지배해 주시도록 맡겨드립시다. 분명히 너희 모든 짐을 내게 맡겨버리라. 그리하면 너희를 돌보시리라 하셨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주님은 정말 신실하신데 우리가 상황마다 너희 염려를 주께 맡기라 하신 말씀대로 맡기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다 짊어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드리려 해도 잘 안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맡길 수 있지 않을까요? 제대로 맡겨지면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짐으로 천국의 삶이 가능해집니다. 우리를 불행하고 슬프고 우울하게 만드는 요소들 중에 오늘 함께 얘기하고자 하는 부분은 내가 너무 못났기 때문에, 내가 너무 모자라기 때문에 가지는 열등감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괜찮은데 왜 자기 자신은 그렇게 못마땅하다고 생각할까요? 나 혼자만 두고 나를 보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보니 다들 너무 잘 나가고 너무 잘 사는 것 같습니다. 저 사람들은 돈도 잘 버는 것 같습니다. 다른 부부들은 다 행복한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무 걱정 없이 사는 것 같습니다. 남과 비교하니 나는 무능하고 모자랍니다. 열등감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을 때 우리는 행복하지 않고 비참하고 불행합니다. 우리나라만큼 열심히 바쁘게 살아가는 나라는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보다 문명이 발달하지 못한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훨씬 더 여유 있고 하나님을 만나는 여유도 누리기 쉬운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바쁘게 사는 이유 중 하나는 어릴 때부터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남과 비교해서 지면 안 된다, 뒤처지면 안 된다는 강박에 쫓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잘 달려가서 좋은 자리, 중요한 자리, 괜찮은 자리에 서 있는데 나는 도대체 이게 뭐야 하는 생각으로 심히 혼란스럽고 비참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눈만 뜨면 신문, TV 등에서 쏟아지는 각종 정보를 따라잡으려고 얼마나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달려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뒤처지는 것 같을까요? 최고, 제일, 특대, 1등. 여기에 우리의 모든 에너지를 쏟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달려가도 최고가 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나보다 더 잘하는 아이들보다 못하다는 열등감에 시달립니다. 제가 학교에 상담을 갔을 때 전교 5등 하는 한 학생이 상담하러 왔는데 와서 눈물을 툭툭 흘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불안한 아이를 조금만 더 하면 3등 할 수 있어 하며 엄마마저 아이를 조이는 겁니다. 더 잘 나가는 남과 비교하면 언제나 나 자신에게 만족하지 못합니다. 한 예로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도 똑같습니다. 몇 개월이에요? 5개월이요. 어머, 우리 애는 3개월인데 얘보다 훨씬 더 똘똘하잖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계속 비교합니다. 저 집에는 말을 잘하는데 우리 애는 왜 이럴까? 불안해진 엄마들은 애들을 닥달합니다. 주변에 눈을 돌리면 다른 아이들은 전부 공부 잘하는 것 같고 전부 대학 가고 전부 좋은 직장 다니는 것 같은 착각 속에서 불안감을 느낍니다. 동창회에 갔더니 학교 다닐 때 나보다 공부 못하던 친구가 큰 기업의 사장이 되어 있어서 내가 진짜 속상했어. 그래서 어떤 사람은 동창회 갔다 오면 마음이 깊이 우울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창회 안 간다고 합니다. 혼자 있을 때는 못 느끼다 나와 비슷한 사람과 같이 있는데 나보다 잘 나가니 내가 열등감을 느끼게 됩니다. 외국에 나가면 어떤가요? 미국에 가서 보니 코 큰 사람들이 좀 더 잘나 보이고 좀 더 멋있어 보이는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베트남이나 태국이나 인도에 가면 내가 더 잘난 것 같습니다. 고향에 온 것처럼 참 편안합니다. 옛날 50년대 우리 삶이 비슷했으니까요. 그 동네 가면 그냥 친구 되고 싶고 같이 예배하며 음식을 나누며 격이 없이 참 편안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가치는 인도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중국 사람이나 미국 사람이나 똑같은 존귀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흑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종차별 자체부터가 인간 속의 교만함에서 비롯되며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거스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비교하면서 나 잘난 맛에 삽니다. 우리가 비교하자 하지 않아도 언제나 비교하고 있습니다. 왜 비교할까요? 그 안에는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까? 우리 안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져야 할 비어있는 사랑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곳은 어린 시절에는 부모를 통해 체험을 받고 자라면서는 환경을 통해 그리고 서서히 하나님을 통해 이 비어있는 공간들이 체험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체험받지 못하고 자라게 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힘으로 보상받으려는 심리가 생겨서 체험받지 못한 곳을 다른 곳으로 채우려고 합니다.
난 절대 무시당하지 않을 거야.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차를 타고 다니면 날 무시하지 않겠지. 좋은 아파트에 살면 날 무시하지 않겠지. 부자가 되면 날 무시하지 않겠지. 의사나 판사가 되면 날 무시하지 않겠지. 그래서 우리 사회는 체면 문화, 체면 사회가 되었습니다. 물론 비교할 수 있습니다. 비교하는 것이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비교당하는 상황이 되면 어떤가요? 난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합니다. 한 사람을 챙겨주면 챙김받지 못한 사람이 상처받고, 한 사람이 시험에 합격하면 합격 못한 사람이 상처받고, 한 사람이 승진하면 승진 못한 사람은 또 상처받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열등감이 생기는 원인은 누군가로부터 비교당할 때, 성장 과정에서 사랑받지 못할 때, 거절받을 때, 상처를 받으며 자신이 소중하지 않다고 느낄 때입니다. 모든 정신과적인 문제의 저변에는 열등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열등감은 경쟁사회를 만들며 경쟁사회는 열등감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성형왕국, OECD 국가 중 자살 증가율 1위, 우울증, 다이어트, 높은 교육열 등은 열등감 소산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기, 질투, 관계 갈등 등의 요인 역시 열등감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갈등의 요소 역시 열등감으로 인한 것들입니다. 열등감은 사단이 사용하는 심리적인 무기의 1위입니다. 그것은 곧 자존심의 싸움이기도 합니다. 열등감이 치유된다는 것은 옛 자아의 죽음과도 같은 것입니다. 열등감의 족쇄로부터 자유하게 된다는 것은 죄로부터 자유하게 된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볼까요? 나는 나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습니까? 나는 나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습니까?